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광진구 자양동에서 코믹스토리라는 책방을 운영하고 있는 장호상이라고 합니다. 코믹스토리라는 이름을 제가 지었는데요. 코믹스토리는 만화 이야기라는 뜻으로 재미난 이야기, 그런 뜻입니다. 되게 젊었을 때 시작을 했는데 건강이 안 좋았어요. 피부병이 있어가지고 경기도 용인 신봉동이라는 데서 산골짜기에서 대여점을 열었어요. 솔직히 대여점을 한다기보다도 건강이 안 좋아갖고 같이 겸해서 했던 거라 그 대여점 한 1년 운영하고 잠깐 쉬다가 어떻게 인연이 돼서 계속 하게 되었어요. 나 가진 것 없소이다라는 책이 있어요. 박봉성 작가님의 책이에요. 그 책을 사가시면서 그 당시 책방 할 때는 비디오도 같이 판 적이 있었는데 비디오도 같이 구해달라고 하시는 거예요. 자기가 책을 사겠다고. 자기가 책이 이미 있대요. 근데 이제 비디오도 같이 파니까 그거 구할 수 있냐고. 구할 수 있는데 시간 좀 걸린다 얘기를 했었죠. 근데 이 나 가진 것 없소이다라는 비디오가 구하기가 힘들었어요. 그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정말 나 가진 것 없소이다예요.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결국에는 한 2년 뒤에 솔직히 그 말은 그렇게 했지만 구해줄 자신이 없었어요. 그리고 비디오도 굉장히 많이 취급하고 있어갖고 구해줄 자신이 있다라고 했는데 업자한테 전화도 하고 다 뒤졌죠. 근데 못 구했었어요. 근데 이제 이게 스펙터클한 얘기인 게 제가 여기저기 책을 팔다가 인천에서 갔었다 망했었거든요. <laughs> 망했었는데 거기서 망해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러다가 어떻게 우연히 기회가 돼서 동해에 갔었어요. 동해에 갔다 이제 강릉에 갔었는데 강강릉에서 그 비디오를 찾았습니다. 손님이 아니 자기가 나왔다는 거예요. 그래갖고 아, 주인공이랑 안 닮으셨는데요. 그랬거든요. 제가 주인공은 아니고 보조 출연자로 <laughs> 나오셨다고 엄청 고마워하시더라고요. 책까지 같이 사가셨던. 헌책이라기보다는 그 책의 의미인 거죠. 책이라는 것은 이제 글쓴이, 그러니까 작가의 생각을 글로 옮겨놓은 것인데, 작가의 생각을 말로 옮겨놓은 경우가 있잖아요. 북콘서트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작가와의 대화 이런 거, 그런 거는 이제 그 작가님의 생각을 듣기 위해서 그 자리에 모인 구성원들만 들을 수가 있고, 그 자리를 벗어나게 되면 들을 수가 없게 돼요.
책을 사서 한 번 보게 되면 새 책인 것이고 한 번 이상 보게 되면 헌책이 돼요. 나눔의 의미가 아닐까요? 커뮤니케이션. 여러 사람이 나누면 좋지요. 시스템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서울책보고에서 책값을 책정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리고 각자 헌책방 사장들이 책정하는 거예요. 비싸기도 하고 싸기도 하고 다 틀려요. 같은 책이더라도. 근데 각자 책정을 한다는 건 다양성을 존중하는 거 의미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책방 사장님들을 보잖아요. 안 팔리면은 가격을 낮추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고. 그러면서 굉장히 좋은 시도라고 생각을 해요. 뭐 저희 사명처럼, 코믹스토리 저희 사명처럼 재미나고 유쾌한 책들 많이 읽고 할 테니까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. 재미나고 유쾌하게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